안녕하십니까? 레위기 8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세가 제사장 위임식에 참석한 자들에게 이르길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옷을 입히고 관유를 머리에 부어 거룩하게 하라. 속죄제 수송아지의 안수한 뒤 잡아들이고 번제의 숫양 전부를 불사르고 또 다른 숫양으로 화목제를 드리되 그 피를 아론의 귓부리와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에 바르라. 관유와 제단 위에 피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뿌려서 거룩하게 하라. 위임식이 끝나는 날까지 7일 동안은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하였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모세가 관유와 제단의 피를 섞어서 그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뿌림으로 제사장 삼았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거룩하게 구별되고 죄사함 받은 이들이 제사장의 직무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학교, 법원, 정부기관 같은 곳에서는 구직자의 업무 능력에 더하여 그의 배경을 꼼꼼히 살핍니다. 조사되는 항목으로는 범죄 기록, 약물 기록, 파산 기록 등등이 있습니다. 비록 구직자에게 업무 능력이 있더라도 그 배경 검사에서 통과하지 못하면 그는 그 직장에 들어가 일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제사장은 한 가지만 요구되지 않았습니다. 곧 제사장 될 자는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이것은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쓰실 자라는 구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에 더하여 제사장 될 자에겐 제물의 피가 뿌려졌습니다. 그는 이 피 뿌림으로 죄사함 받아서 이후에 그가 주관하는 제사가 하나님께 올려지는데 지장이 없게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제사장 역할을 하게 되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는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세움받은 제사장으로 세상과 하나님 사이의 화목을 위해 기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 역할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